아름답고 건강한 미의 나라 프랑스. 건강한 프랑스 미녀들이 즐기는 화제의 뷰티 시크릿. 백 퍼센트 프랑스 항공 직수입 원료 그대로. 에스오디 프렌치 칸탈로프 멜론. 천혜의 자연을 간직한 프랑스 남부 아비뇽에서만 독점 재배되는 단 하나의 칸탈로프 멜론. 에스오디 제조 전문기업 바이오노브사의 기술력으로 칸탈로프 멜론 백칠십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추출, 극소량만 추출되는 활성효소 에스오디. 머스크멜론보다 높은 에스오디 활성효소. 프랑스, 미국, 일본 특허받은 코팅 기술을 적용, 에스오디 활성효소 유지. 하루 단 두 정으로 에스오디를 내 몸 곳곳에 전달. 건강한 아름다움을 위해 에스오디 프렌치 칸탈로프 멜론.